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에스겔 십 장입니다. 에스겔 십 장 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성경 천백육십일 쪽, 천백육십이 쪽쯤에 있습니다. 에스겔 십 장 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보니 그룹들 곁에 네 바퀴가 있는데 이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고 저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으며 그 바퀴 모양은 황옥 같으며 그 모양은 넷이 꼭 같은데 마치 바퀴 안에 바퀴가 있는 것 같으며 그룹들이 나아갈 때에는 사방으로 몸을 돌리지 아니하고 나아가되 몸을 돌리지 아니하고 그 머리 향한 곳으로 나아가며 그 온 몸과 등과 손과 날개와 바퀴 곧 네 그룹의 바퀴 둘레에 다 눈이 가득하더라. 내가 들으니 그 바퀴들을 도는 것이라 부르며 그룹들에게는 각기 네 면이 있는데 넷째 면은 그룹의 얼굴이요 둘째 면은 사람의 얼굴이요 셋째는 사자의 얼굴이요 넷째는 독수리의 얼굴이더라. 그룹들이 올라가니 그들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생물이라. 그룹들이 나아갈 때에는 바퀴도 그 곁에서 나아가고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땅에서 올라가려 할 때에도 바퀴가 그 곁을 떠나지 아니하며 그들이 서면 이들도 서고 그들이 올라가면 이들도 함께 올라가니 이는 생물의 영이 바퀴 가운데 있음이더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눈앞에 땅에서 올라가는데 그들이 나갈 때에 바퀴도 그 곁에서 함께 하더라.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였더라. 그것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래에 있던 생물이라. 그들이 그룹인 줄을 내가 아니라. 각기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으며 날개 밑에는 사람의 손 형상이 있으니 그 얼굴의 형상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얼굴이며 그 모양과 그 몸도 그러하며 각기 곧게 앞으로 가더라. 아멘. 네, 오늘 우리 읽은 말씀 통해서 허락하셔야 깨닫게 된다, 허락하셔야 깨닫게 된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받은 말씀은 에스겔 팔 장에서부터 시작된 환상입니다. 선지자는 여호와의 영광을 보게 되죠. 그리고 성전에 대한 환상, 특히 타락한 여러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는 그 환상과 그리고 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떠나가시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말씀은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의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아, 받을 때 보았던 환상과 동일한 그런 환상을 이제는 강가가 아닌 바로 성전 앞에서 보고 있습니다. 에스겔 십 장이 이에 대한 내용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천사인 그룹을 보게 됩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눈앞에서 올라가는데 그들이 나갈 때에 바퀴도 그 곁에서 함께 하더라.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였더라. 그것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래에 있던 생물이라. 그들이 그룹인 줄을 내가 아니라. 아멘. 우리는 오늘 말씀을 받으면서 조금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동일한 환상의 내용을 보는데 조금 명칭이 변해 있기 때문이죠. 일 장에서는요, 단순하게 영이라고 부르던 존재가 세 번 나오게 됩니다. 심지어 생물들의 방향도 정하던 존재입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영이라고 나왔었는데 오늘 말씀에서 이 영과 동일하게 움직이는 무엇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움직이는 곳으로 생물들이 움직이죠. 일 장에서 나왔던 영, 바로 십이 절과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이렇게 세 번 나오게 되는데 그 하나님의 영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정확하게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곳에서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지금 움직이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읽었, 다시 한번 읽었던 말씀에서 하나님의 밑에 있던 생물들, 바로 하나님이 직접 그곳에 임하여 계신다라는 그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일 장에서 생물들이라고 자주 불리던 존재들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그룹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보통 천사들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가브리엘이나 미가엘 같은 천사뿐만 아니라 이사야 선지자서를 보게 되면은 바로 스랍이라고 하는 선, 천사가 나오게 됩니다. 스랍은 날개가 여섯 장이었죠. 그리고 이제 그룹은 날개가 네 장인 천사를 뜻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항상 하나님 곁에 있었고 하나님과 같이 움직이고 또한 창세기나 다른 곳을 보게 되면 그들은 하나님께서 시키는 일들을 하고 있는 그런 천사들을 뜻한 것으로 보이게 됩니다. 또 게다가 더 추가로 보충 설명을 하게 되면 성소의 휘장이나 언약궤의 뚜껑에 새겨져 있던 천사들도 바로 이 그룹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곁을 지키며 가장 하나님 앞 모든 일들을 거룩하게 행하는 사람들, 아니 그 천사들이 바로 그룹이다라는 겁니다. 일 장에서는요, 에스겔 선지자가 이러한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환상을 막연하게 보았습니다. 아, 생물들이 있고 그 생물들 옆엔 바퀴가 있고 그리고 영이 있어서 같이 움직이는 특별한데 하나님이 뭐라 이야기하신다. 이게 에스겔 일 장에 보았던 환상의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선지자는 무엇인지 몰랐고 하나님의 영광까지 그냥 단순하게 영이라고 막연하게 보았을 뿐입니다. 그렇지만 십 장에서는요, 보다 구체적으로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말, 그리고 또한 그룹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런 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선지자는 어떻게 구체적으로 볼 수 있었을까? 왜 처음 부르심을 받았을 때는 몰랐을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그룹들의 발에는 수레바퀴가 있었습니다. 이 수레바퀴가 여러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라고 해봤지만 그냥 수레바퀴는 수레바퀴일 뿐입니다. 뭐 신화 속에서 수레바퀴가 나와봤자 저 정도였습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운명의 여신인 포르투나가 있는데 그 운명의 여신이 운명을 움직이고 바꿀 때 사용하는 게 수레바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한 사람의 운명을 이렇게 돌려서 그 사람의 운명이 어떻게 변하는가를 표현할 때 운명은 수레바퀴처럼 돌고 돈다라고 이야기를 할 뿐입니다. 그렇지만 그 여신은 변덕스럽고 자신의 마음대로 하게 됩니다. 그게 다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서 나오는 수레바퀴는 그 수레바퀴와 조금 다릅니다. 왜냐하면 움직인다라고 하는 그 능력, 그리고 또한 그 얼마나 빨리 움직일 수 있는가를 보여줍니다. 우린 수레바퀴를 볼 때 그 수레바퀴가 직접 모양을 바꾸지는 않습니다. 방향을 바꾸지는 않습니다. 그냥 앞뒤로 커다란 바퀴에 따라서 앞뒤로만 움직일 뿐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조금 특이한 게 있습니다. 이 커다란 바퀴 안에 또 다른 바퀴 하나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두 바퀴가 서로 연이어 겹쳐져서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면서 자신이 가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간다라는 겁니다. 직진으로 가기는 하지만 그런데 그 직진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순간순간적으로 변하고 바뀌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보여줍니다. 게다가 이 수레바퀴에는 수많은 눈들이 같이 달려있고 그리고 여기저기를 다양하게 보기도 합니다.
이런 바퀴의 특징은요, 정말 방향에 구애받지 않고 바라보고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바퀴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시는 대로 그룹들이 따라가기 위해서, 그 방향을 자유자재로 따라가기 위해서 그렇게 생겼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고 있는 이야기가 이거죠. 하나님께서 가시길 원하고 멈추시길 원하고 계시길 원하는 곳에 항상 그룹들이 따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받으면서 우리는 선지자가 보니까 저절로 깨닫게 되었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나 다른 누군가가 저 천사가, 저 생물이 그룹이야라고 말해주지 않습니다. 게다가 수레바퀴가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도 설명해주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보니까 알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아서 저절로 깨닫게 되었다라는 거죠. 영이 하나님의 영광인 것을 깨닫게 되었고 생물들이 그룹임을 깨달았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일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선지자 스스로가 이렇게 알 수 있었을까요? 성경에서 감추었던 것을 알게 되는 일을 계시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가려놓으신 무언가를 바라보게 되고 바라볼 수 있게 되고 깨닫게 되고 알게 되는 그러한 사건을 뜻하는 말이죠. 에스겔 선지자가 처음 부르심을 받았을 땐 알지 못했던 사실들을 이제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가려놓으신 무언가를 볼 수 있게 되고 깨닫게 된다라고 하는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볼 수 있게 해주셨고 깨닫게 해주셨다라는 거죠. 스스로가 아니라, 선지자 스스로가 아니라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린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주권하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고 주시는 하나의 은혜임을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보게 되는 여러 사실에 대해서도 우린 동일하게 이야기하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내용까지, 계시해 주시는 내용까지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심이 깊어지고 또한 하나님과 그 믿음 안에서 더욱더 관계가 돈독해지면서 우리가 전에는 깨닫지 못했던 내용들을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깨닫게 됩니다. 혹은 주변의 여러 가지 사건들을 보면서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계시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커가고 성숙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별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한 그 구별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이었는지, 하나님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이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의 계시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계시, 그리고 가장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 동일하게 주신 계시가 있다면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러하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어떠한 이야기를 들려주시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귀 기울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하면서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더욱더 묵상하지 않으면 하나님 뜻을 알 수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생활 속에서 깨닫게 되는 게 때때로 이게 하나님 뜻에 맞는지 아닌지 구분하려면 먼저 우리에게 주신 계시, 바로 특별한 계시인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생각과 우리가 깨달은 것을 비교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때때로 우리가 정확하게 깨닫지 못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더 깊이 그리고 더 넓게 깨닫게 되는데요. 설교를 통해서, 성경 공부를 통해서, 교회 모임들을 통해서 봉사하는 가운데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가라는 거죠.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만큼 더 깨달았으면 그 깨달은 만큼 실제로 실천하면서 실행하면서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알았는데, 깨달았는데 거기서 만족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내가 깨달은 만큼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고 봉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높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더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그리고 또한 그룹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들려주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뜻을 더 알게 되었더니 이제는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다 잘 전해야 할 책임이 더 생겼습니다. 우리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된 만큼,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만큼 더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하고 그리고 또한 그 말씀을 전해야 될 책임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리고 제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게 된 것 하나님이 허락해 주셔서입니다. 그러면 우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해야 되고 우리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가장 기본적인 성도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날마다 생활하면서 살아가면서 깨닫게 될 때마다 우리는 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말씀대로 행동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 삶이 그런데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힘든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오늘도 말씀을 깨닫게 하시며 하나님의 일에 기쁨으로 동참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들려주신 그 말씀 앞에 날마다 기쁘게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주님의 뜻대로 뜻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그 모든 것을 주님 은혜 가운데 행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새날을 주님 은혜 가운데 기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